얘가 힘이 센가 보다. 음, 얘가 나, 오니까 다른애들 다다다 도망간다. 음. 얘가 왕인가 본데. 음, 다른애들 다 도망간다. 그만이어 응, 이제 다른애한테 줄 거, 우어 한테. 그래, 가보자. 가보자 <laughs> 이제. 알았어. 얘다다 다 주고 난 다음에 가자. 얘 먹고 있잖아. 다 주고 난 다음. 에 얘가 나와. 얘가 바닥에 떨어뜨려줘. 거. 오빠 다 먹고 나면 다른 애들이랑 먹기에는 알았어, 알았어. 얘가 왕이라서 다른 응.